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5월 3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16장 16절에서 33절까지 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청종함으로써 얻는 지혜와 명철이 금은 보화와 재물을 소유함보다 낫다는 가르침입니다. 유대인들은 자녀들에게 지식 교육 외에 반드시 한 가지씩 손발로 하는 기능 기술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쟁과 같은 위기 상황에서는 학문적인 지식보다는 손발로 필수품을 만드는 기술이 더 소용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금은 보석들은 빼앗길 수 있지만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나 지혜, 손발로 배워 습득한 기술들은 빼앗길 염려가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들은 수천 년에 걸친 고난의 역사를 통해서 자녀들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포로가 되어서도 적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지혜나 기술을 갖고 있는 것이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음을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또한 20절에서 30절까지에는 여호와를 의지하여 지혜롭고 명철하고 현명한 자는 슬기롭고 경우에 맞는 말을 하여 남을 곤경에서 건져내며 또 권력자들의 문제를 해결해 줌으로써 그 말이 꿀송이같이 저들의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어 남에게 은혜를 베풀고 존귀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 반면에 마음이 미련하고 교만하여 패역한 자, 강포한 자는 이웃들을 곤경에 빠뜨리고 자기들도 멸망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마음을 잘 다스려 분노함을 더디하는 자는 전쟁을 잘해서 승리로 이끌어서 성을 빼앗는 자보다 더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쟁에 이겨 나라를 빼앗고도 빼앗은 나라를 잘 다스리지 못해 멸망한 경우는 역사를 통해 많이 보게 됩니다. 따라서 일시적으로 싸움을 잘해서 이기는 것보다 이겨서 얻은 승리를 오랫동안 잘 지키는 것이 더 어렵다는 가르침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사람의 운명을 가르는 중요한 일의 결정에 간섭하시고 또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권능을 마지막 한 구절에 잘 요약하고 있습니다. 즉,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저희가 지난번에 본 16장 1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와 같은 내용의 교훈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희가 배운 교훈, 즉 하나님을 의뢰하여 얻는 지혜와 명철이 억만금의 재물을 소유함보다 낫다는 말씀과 또 겸손하게 공의롭게 살면 슬기로운 말을 하게 되어 세상에서 존귀함을 얻게 되지만 교만하여 패역한 마음으로 강포를 일삼으면 이웃들도 곤경에 빠뜨리고 자신도 결국은 멸망하게 된다는 교훈, 그리고 사람이 아무리 머리를 짜내어 계획하고 준비를 철저히 한다 하더라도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 이루어 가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교훈을 마음속 깊이 새겨 대대손손 축복받고 이웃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한 주 일을 시작하는 이 아침, 또 저희에게 지혜로운 진리의 말씀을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장중에 달려있고 주님의 결정에 따라 우리의 일생이 좌우된다는 것을 꼭 깨닫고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이웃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고통받는 우리의 형제자매들을 기억해 주시고 생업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육신의 질병이나 수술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우리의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무릎 수술받고 고통스러워하는 김흥만 집사님 하나님 지켜 보호해 주시고 박정혜 권사님의 허리의 고통을 치유하여 주시고 또 강삼효 집사님의 무릎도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김봉선 자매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우리 진주 집사님과 그 강희수 형제의 당뇨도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고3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어려운 시기를 인내하며 잘 견뎌내서 좋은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축복된 한 주를 시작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